두 집합 A 1, 2, 3, 4라고 써있네요. B는 1, 2, 3에 대하여 A에서 A로의 모든 함수 중, 자, 이런 형태의 문제는 우선 가장 먼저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따라서 A를 1, 2, 3, 4 그리고 B를 표현하겠습니다. B는 1, 2, 3으로 함수로 간다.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근데 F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할 때 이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확률을 구하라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자, 첫 번째 보겠습니다. 우선 F1이 2보다 크거나 같거나, 즉 1이 2 이상으로 가거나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F의 치역이 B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거의 치역 전체가 다 B로 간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문제의 핵심은 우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나에 줄치시고 이것은 합집합의 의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거는 F1이 2보다 커나왔다를 A라고 봐주고 F의 치역이 B다를 B라고 봐줍니다. 그리고 A 합집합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해주는 것인데 A 합집합 B가 일어날 확률은 우선 A가 일어날 확률 더하기 B가 일어날 확률 빼기 PA 교집합 B가 일어날 확률인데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무엇이냐 하면 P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합니다. 자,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고 우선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합니다. 그리고 더하기 A가 아닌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해주는 게 훨씬 쉽습니다. 즉 표현하자면 A가 아닌 B, 즉 이것을 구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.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. 두 개만 구하면 되거든요. 자, 이 방법에 의하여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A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A는 자, A, 우선 이 A에 대한 이 A입니다. 자, 우선 집합에 대한 표시도 똑같이 A였네요. 1, 2, 3, 4. 그리고 B는 1, 2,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것은 F1이 2보다 크거나 같거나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자, 따라서 F1이 2보다 크거나 같은 곳으로 가는 방법의 가지의 경우의 가지수를 쓰겠습니다. 자, 따라서 1이 보내줄 수 있는 경우의 가지수는 2 factorial이겠죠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다른 것들도 보내야겠죠. 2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3가지, 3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3가지, 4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3가지, 그죠? 이렇게 3가지씩 갈 수 있겠죠? 그래서 3의 3승입니다. 그리고 이제 A가 아닌 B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1보다 크거나 같거나가 아닌, 즉 1보다 크거나 같지 않은 이란 뜻이에요. 자, 즉 무슨 얘기일까요? 자, 보세요. 우선 F1이 2보다 크거나 같거나, 즉 2 또는 3으로 가는 것이 아닌, A가 아닌, A가 아닌, A가 아닌 B를 찾아야 돼요. 자, 따라서 1, 2, F1이 2보다 크거나 같은 것으로 가지 않는, 즉 1로밖에 갈 수가 없겠죠, 그럼? 그래서 한 가지 그리고 라고 쓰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이제 F의 치역이 B여야 합니다. F의 치역이 B여야 합니다. 자, 따라서 이제 2, 3, 4가 1, 2, 3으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따라서 2, 3, 4가 1, 2, 3으로 갈 수 있는 경우의 가지수 3 factorial 더하기 1은 이미 하나로 가 있으니까 2, 3으로만 가도 되겠죠? 따라서 2, 3으로 갈 수 있는 경우의 가지수는 총 함수의 개수, 2가 갈 수 있는 경우의 개수 두 가지, 2가, 3이 갈 수 있는 경우의 개수 두 가지, 4가 갈 수 있는 경우의 개수 두 가지, 즉 2의 3승에서 뺍니다. 2로 다 간 경우, 3으로 다 간 경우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이게 바로 방법입니다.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. 우선 A 합집합 B가 일어날 확률에 대한 이야기는 A 합집합 B가 일어날 확률에 대한 이야기는 A가 일어날 거 더하기 B 더하기 마이너스 A 교집합 B, 이거보다 좀 더 쉬운 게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합니다. A가 일어나는 경우를 구합니다. A가 일어날 경우, 즉 F1이 2보다 크거나 같은 것으로 가는 경우, 그리고 또는 A가 아닌 B, 즉 F1이 2보다 크거나 같은 것으로 가지 않고 그리고 B를 만족하는, 즉 F의 치역이 B인, F의 치역이 B인, 즉 F1이 2, 3으로 가지 않고, 즉 1로 가고 그리고 치역이 모든 것으로 가는 경우의 가지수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계산을 해주면 이것은 총 함수의 개수를 계산하겠습니다. 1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3가지, 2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3가지, 그래서 3의 4승분의라고 쓰면 되겠죠. 자, 따라서 계산해주면 3의 4승분의, 자, 이거 계산하겠습니다. 54 플러스 계산하겠습니다. 12는 27분의 22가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.